안녕하세요. 포랩스포츠과학운동센터 정문균 실장입니다. 오늘은 어깨 질환 중에 흔히 경험하시는 어깨 충돌 증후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충돌 증후군은 어깨 관절에서 뼈끼리의 충돌이 생기는 것을 말하는 건데요. 이건 충돌만 하는 것이 아니라 연부 조직을 손상시키면서 통증이 나타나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팔을 머리 위로 들어 올리지 못하게 되고, 만약 이 현상들을 방치하게 된다면 회전근개를 손상시키는 등의 다른 손상을 만들어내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렇게 되면 앞서 보신 영상처럼 팔을 아예 들어 올리지 못하게 됩니다. 이 충돌 증후군은 두 가지로 나뉘게 되고, 우리가 흔히 경험하고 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병변은 외적 충돌 증후군입니다. 이는 병원의 초음파, 엠알아이 진료를 통해 진단이 가능하지만 간단하게 내 어깨의 문제를 알아볼 수 있는 테스트가 있습니다. 그 테스트는 다른 게 아니라 팔을 들어 올려 보는 것인데요. 먼저 편안하게 앉으신 후에 팔을 귀에 붙인다는 느낌으로 곧게 들어 올렸을 때 어깨 위쪽에 통증을 느끼신다면 충돌 증후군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간단하게 해결해 볼 수 있는 운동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 중 가장 흔하게 생기는 문제에 대한 해결 방법을 설명해 드리는 것이니 참고만 하시길 바랍니다. 먼저 단축된 가-, 작은 가슴 근육이 날개뼈를 앞쪽으로 이동시키고 전거근이라는 근육을 쓰지 못해 충돌 증후군이 생기는 경우 해결할 수 있는 운동 프로그램입니다. 작은 가슴 근육 스트레칭을 통해 날개뼈의 위치를 변화시켜줍니다. 팔을 통증이 없는 부분에 한해서 옆쪽으로 올리신 후에 팔과 날개뼈가 뒤쪽으로 늘어날 수 있도록 몸통을 반대쪽으로 돌리면서 가슴 근육을 늘려줍니다. 이때 어깨에 불편감이나 통증이 나타나면 안 되고, 통증이 나타난다면 참지 마시고 스트레칭을 중지하셔야 합니다. 스트레칭이 끝이 났다면 전거근이라는 근육을 활성화할 수 있는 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팔을 앞으로 뻗은 후 내 손이 코앞까지 오도록 들어 올려 주십시오. 그런 후 앞쪽으로 날개뼈를 밀어낸다는 느낌으로 뻗어주시면 됩니다. 이때 조금 더 강한 부하가 필요하실 때는 탄력밴드를 이용해서 이십 회 삼 세트 정도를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주의하셔야 할 점은 가슴 근육에 과도한 힘이 들어가면 안 되고 겨드랑이 밑쪽 부분에 힘이 들어간다는 느낌으로 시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알아본 스트레칭과 운동법은 개인에 대한 분석 없이 알려드리는 운동법으로 반드시 정확한 측정과 평가를 통해 올바른 운동법으로 운동하시기를 권장해드립니다. 내 생김새와 체형이 다 다르듯 내 몸에 맞는 운동을 하시길 바랍니다. 이상 당신을 위한 운동연구소 포랩의 정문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